이렇게 딱 보이지? 응. 어제, 어제 집 나가 오늘 지가 알아서 스스로 돌아왔는데 날개를 다쳐가지고 이래, 이래 왔으니까 소독은 했어. 소독은, 소독은 스프레이시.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스프레이. 알았어, 알았어. 어, 살살 할게, 살살 할게. 자, 스프레이, 스프레이 소독. 옳지. 지금 이런 날씨에 이 정도의 상태면은 소독 안 하고 빨리 약, 약을 안 쓰면 곪아, 이게. 맞지? 그럼 아프지? 그럼 못 날아, 에? 오빠가, 오빠가 약 해줄게. 약, 약 좀 보여주세요. 동물병원에서 항생제하고, 이거 항생제하고, 이거 마신 효과. 여기 한 알에 이십 킬로그램. 어, 이십 킬로그램이니까 청아가 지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이니까 이걸 십분의 일. 자, 팔하고 손하고 일단 소독을 했으니까 십분의 일. 바람에도 십분의 일 나오겠다. 일단 이 정도를. 청아가 제일 좋아하는 원샷, 원, 원샷잔. 이걸 잘 먹어줄라나 물은 잘 먹는데.
자, 어. 옳지, 옳지, 원샷, 원샷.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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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잘 먹네. 옳지, 잘 먹네. 옳지, 잘 먹네. 그래, 그래. 금방 났다. 가루가 조금 남으니까 십분의 일 꼭 안 해도 뭐, 십분의 일 좀 넉넉하게 해도 되겠다. 요거는 일반 약국에서 안 팔고요. 이거는 이제 동물, 동물 약국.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동물 약국. 항생제. 어, 병원에 가면은, 이렇게 가면 아마, 뭐, 작게는 뭐, 몇만 원에서 많게는 한 몇십만 원 나오겠죠. 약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주기적으로 이제 일반 약국에 사람 쓰는 약국에 파는 요 소독제를 이제 소독해주고, 이건 마를 때마다 주기적으로 해주면은 이제 곱는 걸 방지하고 맛이 먹었, 먹였으니까, 예, 같이 겸해가 하면은 얘도 뭐 치료가 금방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자. 안 해? 안 해? 안 해? 어, 그 집 나가지 마. 어. 집 나가면 다쳐.